자, the textbook 다음에 on부터 desk까지 괄호 닫으면 동사 is 나왔죠. 음, 그 다음에 as well written as, as, as 동그라미 해볼까요? 동등 비교죠. 자, 비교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병치 생각해야 되죠. Last year. 자, 무슨 말이냐면 책상 위에 있는 그 책이 작년만큼 잘 쓰여졌대요. 근데 책상 위에 있는 책과 작년하고 비교하면 안 되죠. 책상 위에 있는 책과 작년의 책을 비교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몇 번이 틀렸어요? 사 번이 틀렸죠. 그러면 사 번을 바꿔볼게요. 어떻게? 책을 그대로 또 book이라고 쓸 수 없죠. 반복하면 안 되니까 뭐로 받을까요? 단수 명사니까 that, 그렇죠. That of last year 이렇게 쓰면 돼요. That of last year. 또는 last year 쓰고 apostrophe s, last year's 이렇게 하든지. 자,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Writing a poem 끊을게요. 자, is 동사고요. Not as difficult as, 또 as as 동등 비교 나왔죠. 그 다음에 to write a novel. 그러니까 뭐와 뭐를 비교하는 거냐면 시를 쓰는 것과 그 다음 뭐를 비교해요? 소설을 쓰는 것, 이걸 비교하죠. 그러면 시를 쓰는 게 writing이었어요. 그럼 소설 쓰는 것도 뭐로 써야 돼요? writing으로 써야 되죠. 그래서 삼 번이 틀렸죠. 그래서 시를 쓰는 것이 소설 쓰는 것만큼 어렵지는 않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 삼 번 볼게요. Every time부터 괄호해서 어디까지 콤마까지 닫아볼게요. 자, every time의 위치를 한번 보고 이게 품사가 뭘까요? 어, 접속사죠. 뒤에 샌디가 주어고 use가 동사죠. 그래서 every time 얘가 접속사처럼 안 생겼는데 접속사죠. 어, 얘는 어떤 뜻이냐면 뭐뭐 할 때마다 이런 뜻이에요. 어, 접속사로서 뭐뭐 할 때마다. 자, 그러면 샌디가 주어니까 동사 수일치 시킬게요. use 맞나요? 어, 틀렸죠. 샌디 다음에 뭐예요? U, G, Z, S 붙어야 되죠. 그쵸? 음. 자, 그 다음에 뒤에 조금 가볼게요. 다시 주절에 she가 주어고요. 이때 runs 달리다 아니죠. 달리다 할 땐 자동사지만 지금 보니까 antivirus software이라는 목적어가 있죠. 어, 어. 그렇죠. 목적어 앞에 이 run은 타동사로서 운영하다, 작동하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사 번 볼게요. The most important key 다음에 to success 전명구니까 괄호 닫고 그 다음에 동사 수일치 시킬게요. 자, 주어 핵심어는 뭐예요? Key죠. Key 단수인데 are 쓸 수 없죠. 뭐 써야 돼요? is 써야죠. 자, 오 번 볼게요. Some children 끊을게요. 자, some은 단복수 앞에 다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 children 맞습니다. 그 다음에 are born 뭔 태예요, 이거? 수동태예요. 그쵸? 태어났다라는 수동태예요. 자, 수동태는 뒤에 뭐만 보면 돼요? 목적어 있는지 없는지. 수동태는 목적어 없어야 되죠. 뒤에 목적어 있나요? 없죠. with부터 괄호해서 defect까지 괄호 닫을게요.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이제 우리 severely 얘는 부사고요. and 세모하시고 serious 얘는 뭐예요? 형용사죠. 어, 이게 틀렸죠. 자, severely를 뭐로 바꿔줘요? severe까지 바꿔줄게요. 자, severe까지 하면 뭐 극심한, 심각한 이런 뜻이고 serious도 뭐예요? 어, 심각한 이런 얘기죠. 이 해석 한번 해볼게요. 자, 몇몇 아이들은 태어납니다. With speaking defects. defect가 결점, 결함 이런 뜻이죠. 그래서 말하는 데에 결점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근데 이 결점은 어떤 결점입니까? severe, 심각하고 어, 뭐 극심하고 이렇게 할까요? 극심하고 and serious, 심각하죠. 자, 그 다음에 enough 뒤에서 후치수식이에요. enough는 뭐 할 만큼 충분히, 뭐 할 만큼 to require medical treatment. 그쵸? 의학적인 치료를 require 뭐 요구할 만큼 충분히. 그쵸? 극심하고 심각한 결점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볼게요. Every year 괄호 닫을게요. 모든 시간 명사는 뭐라고요? 시간 부사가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there are 묶어주시고요. 그 뒤에 명사를 볼게요. A special convention 이렇게 나왔죠. 자, 특별한 뭐예요? convention 이렇게 단수 명사로 나왔죠. 자, 그러면은 선생님 are 놔두고요. convention을 conventions로 하면 안 될까요? 되나요? 안 되죠. 앞에 뭐 있어요? a가 있으니까 convention을 바꿀 수 없죠. 항상 이렇게 힌트 있어요. 그죠? 그럼 앞에 있는 are를 뭐로 바꿔줘요? is로 바꿔주는 거죠. 그쵸? 그 다음 칠 번 either 다음에 of부터 괄호해서 brothers까지 괄호 닫을게요. 그러면 either이 주어 핵심어가 되고 동사 맞나요? either은 무슨 취급? 단수 취급. 그쵸? 그래서 joins. 그쵸? S 붙어야 되죠. 자, 그 다음 팔 번 볼게요. Both Erin and Ray. 자, and로 연결됐으면 무조건 무슨 취급? 복수 취급. 그래서 was가 아니고 뭐예요? were. 그쵸? 이렇게 와야 되죠. 그 다음에 구 번. 자, Nari 끊고요. made 끊었어요. 그 다음에 a 관사가 나온 거 보니까 뒤에 일단 뭐가 있어야 돼요? 명사 있어야 되죠. 명사 어디 있어요? 박스 명사 있죠. 그러면 박스라는 명사 앞에는 뭐가 필요해요? 형용사. lovely 품사는 뭐예요? 형용사죠. and 다음에 prettily 품사가 뭐예요? 부사죠. 얘 틀렸죠. pretty로 써야 되죠. 근데 이제 얼핏 보면 둘 다 ly가 붙은 것 같아서 맞는 것 같지만 아니죠. 그래서 품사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자, 십 번 we 끊고요. 자, try to persuade 끊었어요. 자, persuade 뭐 하다예요? 설득하다죠. 얘 미래 동사예요. 그래서 him 목적어 끊고요. 그 다음에 그가 give up 포기하는 거죠. 주술관계 성립되는 얘는 목적 보어. 자, 목적 보어 자리는 항상 밑줄이 있을 거라고 했어요. 그러면 미래 동사 뒤에 목적 보어 자리에 뭘 써야 되나요? 그쵸. To give up 이렇게 써야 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자, the book 끊었어요. 그 다음에 let 끊을게요. let 무슨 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 뒤에 뭐 써요? 어, 동사 원형. 그래서 to know가 아니고 그냥 know. 그쵸? 자, 십이 번 you 끊고요. can watch까지 끊었어요. 그 다음에 목적어가 the movie인데 어, 콤마가 찍혔네. 그 다음에 go shopping 또 콤마 찍히고 all 세모 하시고 그 다음에 to learn 맞나요? 아니죠. 자, 다시 볼게요. can 조동사 뒤에 watch 동사 원형 일 번이죠. 이 번 어디 있어요? go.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 run 이렇게 써야죠. 그래서 to 빼고 그냥 run. 자, 십삼 번 Cindy 끊고요. saw 끊었어요. 그 다음에 two brown 어, cocker spaniels. 아, 동물 이름이에요. 자, two가 왔으니까 수일치 시켜야 되죠. 두 마리니까 뭐예요? Spaniels. 그죠? S 붙어줘야 되죠. 음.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a number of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요? 묶어주시라고요. 그러면 a number of 뒤에 무슨 명사라고요? 복수명사. 그쵸? 그래서 applicants 복수명사 왔죠? 복수명사 뒤에 복수동사 써야죠. was 맞나요? 아니죠. were로 바꿔주시고요. 정답은 이 번. 자, 십오 번 볼게요. she 끊고요. coat 끊었어요. 그 다음 my attend 있나요? 자, attend는 참석하다란 동사죠. 요 자리에 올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러면 my가 무슨 격이에요? 소유격 뒤에 뭐 와야 돼요? 어, 명사 와야 되죠. 그래서 attention으로 써야 돼요. 음, attention. 음, attention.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볼게요. when부터 괄호 해서 meeting까지 괄호 닫고 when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왔는 거 맞고, 그쵸? I 주어, found 동사, 수진 목적어고요. In the meeting 요거는 뭐예요? 전명구니까 괄호 닫고. 자, 뒤를 볼게요. 주절에 she 끊고요. look 동사예요. 자, look이라는 동사는 무슨 동사예요? 지각동사인데 지금 지각동사인데 오형식이 아니고 지금 몇 형식이에요? 이 형식입니다. 그러면 pretty 얘가 형용사 보어인가요? 아니에요. 자, pretty 괄호 닫을게요. pretty 형용사로 예쁜이라는 뜻이지만 pretty 얘 자체로 음. 나 뭐해? 뭐 쓰고 있어? <laughs> 어, 그쵸? pretty 맞죠? <clears throat> pretty 얘 자체로 얘가 예쁜이라는 뜻도 있지만 얘 형용 부사로 음, 매우 또는 어, 꽤, 그쵸? 어, very의 의미예요. 그쵸? very. 그럼 이 pretty는 뭐 해줘요? 어, 괄호 닫아주면 되는 pretty죠.
자, 그러면 look 다음에 이 pretty는 부사니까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 보어 자리죠. 그래서 greatly 얘가 틀렸죠. greatly에 ly 빼고 그냥 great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매우 멋져 보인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자, 십칠 번에 보니까 보기를 보세요. carry란 동사가 뭐예요? 다양하게 지금 있죠. 품사를 맞춰 넣으란 얘기죠. 그러면 빈칸 앞뒤를 보면 되죠. 품사는. 빈칸 앞을 보니까 without 뭐가 나왔어요? 전치사. 전치사 뒤에 뭐가 나와요? 어, 명사 family 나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명사 family는 어떤 거예요? 그죠? 일 번도 사실 명사 family고 이 번도 명사 family예요. 근데 전치사 뒤에 to 부정사 쓸 수 있나요? 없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자, 그 다음 십팔 번 볼게요. 십팔 번에도 hold라는 동사가 다양하게 있죠. 자, 그 자리가 무슨 자리인지 볼게요. 빈칸 뒤에 Korea 보니까 얘가 뭐예요? 주어 자리죠. 그러면 이 자리는 무슨 자리예요? 동사 자리죠. 그럼 동사가 이 번도 동사, 현재형 동사죠. 삼 번도 동사, 과거형 동사죠. 그러면 힌트를 다시 가볼게요. 몇 년도에? 천구백구십팔 년도. 연도 있으면 시제 뭐예요? 과거. 그래서 삼 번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십구 번에 there were 묶어줄게요. 자, 이번에는 is나 are이 아니고 were이 왔어요. 그래도 were, was 뒤에는 단수명사, were 뒤에는 무슨 명사? 복수명사. were 뒤에 복수명사 찾아보세요. 어, sounds 얘가 있죠. 그럼 sound는 명사니까 명사 앞에 뭐 와야 돼요? 어, 형용사 와야 되는데 quietly 얘 틀렸죠. ly 빼고 그냥 quiet. 자, 그 앞에 and 세모 하시고 tender 얘도 형용사예요. 상냥한, 뭐 온화한 이런 형용사예요. 그래서 tender and quiet 이렇게 맞죠. 음. 자, 그 다음 이십 번 보실게요. 자, 이십 번에 맨 앞에 보니까 보기를 먼저 보세요. 보기에 뭐가 있어요? and나 or이나 nor과 같은 접속사가 있죠. 그럼 빨리 가서 이런 접속사 어느 걸 쓸 건지 먼저 골라볼게요. 자, 빈칸 앞으로 가면 of volcanoes 그 앞에 eruption 그 앞에 뭐예요? either. 그쵸? either 보이죠? either A or B라는 게 보이죠? 그러면 일 번 아니고 일 번하고 사 번이겠네요. 그 다음에 A, B와 병치시켜야죠. 그래서 either 뒤에 보니까 어, A가 뭐예요? The eruption이라는 명사가 나왔죠. 어, 그 다음에 전명구 나왔죠? 그럼 몇 번이에요? 일 번이죠. The impact 명사 나오고 of부터 끝까지 전명구인데 사 번은 an asteroid라는 명사가 나왔지만 뒤에 뭐가 나왔어요? 동사가 나와서 주어 동사 나왔죠. 음, 그래서 안 되겠죠? 정답은 일 번. 자, 우리 어제 숙제했던 거 마저 풀이할게요.
자, 어제 단원별 확인 문제 팔 번까지 풀었고 그 다음 뭐예요? 어, 구 번부터 풀 차례죠. 음. 그 단원별 확인 문제 오늘 구 번부터 해서 삼십 번까지 풀고 나면 그 뒤에 보세요. 또 actual test 있죠. 어, 그래서 요거는 요번 시간에 다음 시간까지 풀어올 어, 숙제예요. 어, 숙제로 낼게요. actual test는. 음. 자, 한번 볼게요. 구 번. 자, let's 있나요? Let's to talk. 자, let's는 뭐의 줄임말이에요? 어, 우리가 항상 뭐 let's go 이렇게 얘기하지만 얘 사실 무슨 말이냐면 let 다음에 뭐예요? us가 왔어요. 어, 얘의 줄임말이에요. 그러면 let이 무슨 동사예요? 음, 사역 동사고 그 다음 뭐예요? us가 목적어고 그 다음 자리 뭐예요? 목적 보어 자리라서 요 자리 항상 뭐 와야 돼요? 동사 원형. 그래서 우리가 let's 뭐예요? 동사 원형이잖아요. 어, 그쵸? 그래서 let's 다음에 to 빼야 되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자, 그 다음에 십 번 볼게요. I 끊고요. 자, will discuss까지 끊었어요. 자, discuss 절대 타동사. 뒤에 전치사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about 틀렸어요. 빼고 정답은 이 번. 자, 십일 번 볼게요. The doctor 끊고요. asked 끊었어요. 자, dad까지 목적어 세 번 끊으니까 목적어죠. 그 다음 아빠가 give up 포기하네요. 주술관계 되니까 얘는 목적 보어. 자, 목적 보어 자리에 give up 자리에 밑줄 있죠. 그러면 ask는 무슨 동사라고요? 오형식일 때 미래 동사죠. 미래 동사 뒤에 뭐 온다고요? 그쵸. To give up, to 와야 되죠. 자, 그 다음 십이 번. My mom 끊고요. force 끊고요. me까지 끊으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예요. 그 다음에 내가 studying 공부하네요. 주술관계 되니까 얘는 목적 보어죠. 그럼 다시 오형식 동사 force를 가볼게요. force 강요하다. 얘 무슨 동사라고 했어요? 미래 동사. 미래 동사 뒤에 뭐 와요? to 부정사. 그래서 일 번 틀렸죠. to study. 저는 십삼 번 his wealth 끊고요. enables 끊고요. him까지 끊었어요. 그 다음에 그가 doing 한다. 주술관계 성립이 되니까 이 doing은 목적 보어. 그러면 enable이 무슨 동사예요? 어, 미래동사죠. 미래동사 뒤에 뭐 와야 돼요? 어, to 부정사. 그래서 삼 번 틀렸죠. to do 이렇게 되죠. 자, 십사 번 볼게요. 틀린 문장은. 자, 일 번 his mother 끊고요. enable 미래동사 왔네요. 그래서 뒤에 뭐 왔어요? to try 맞죠? 자, 이 번 let 사역동사 왔네요. me까지 끊으면 그 다음 목적 보어 자리 뭐 왔어요? explain 동사 원형 맞죠? 자, 삼 번 볼게요. I 끊고요. persuade 끊었어요. persuade 아까도 했었죠? 얘 무슨 동사예요? 미래 동사죠? 그래서 뒤에 뭐 와야 돼요? to, 그죠? to behave 와야 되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자, 사 번 볼까요? Traffic congestion 끊을게요. 우리가 traffic congestion이라고 하면 얘가 교통 혼잡이란 뜻이에요. cause 끊었어요. 자, us까지 끊으니까 목적어죠. 근데 우리가 늦게 되었네요. 그래서 뒤는 목적 보어예요. 자, cause는 우리 어느 동사에 있었어요? 얘 미래 동사 안에 있었어요. 어, cause 미래 동사예요. 그래서 to be late, to be 맞죠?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가볼게요. 자, 십오 번에 일, 이, 삼, 사를 보니까 전부 다 또 동사의 품사를 맞게 들어가라 이거죠. 자, 넣어볼게요. I 끊고 want 끊었어요. 그 다음에 you까지 끊으니까 그 다음 자리 무슨 자리예요? 목적 보어 자리죠. 근데 want가 미래 동사니까 몇 번? 일 번. 그쵸. 금방 나오죠. 자, 십육 번 볼게요. 자, 십육 번도 beautiful에 뭐예요? 품사만 싹 달리해서 있는 거죠. 일 번은 형용사, 이 번은 부사, 삼 번은 동사예요. 에프와이로 끝나는 거 동사예요. 사 번은 명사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자, 빈칸 앞에 really라는 부사가 왔죠. 괄호 닫고 부사 앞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was라는 비동사가 있죠. 그러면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뭘 쓸 수 있어요? 명사와 형용사 둘 다 올 수 있죠. 그러면 일 번과 사 번 둘 다 가능할까요? 뭐 때문에요? 그렇죠. really 부사. 부사는 명사를 수식할 수가 없죠. 그래서 몇 번? 일 번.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볼게요. 자, 십칠 번에도 역시 know란 동사를 넣어야 돼요. 자, 그러면 앞에 볼게요. Please let, 어, let 사역동사 나왔네요. 안 봐도 뭐예요? 동사 원형. 그쵸? 이 번이죠. 자, 십팔 번. 십팔 번도 보니까 sour이라는 말이 있는데 얘가 뭐예요? 신 맛이 나는, 맛이 신 이런 뜻이에요. 음. 그래서 고기에 다양한 품사가 또 있죠. 그럼 가볼게요. 자, 빈칸 앞에 보니까 smells. 무슨 동사? 지각동사 뒤에 뭐? 형용사. 그쵸? 일 번 형용사죠. sour. 얘가. 자, 십구 번 가볼게요. 자, 십구 번에 보기를 쭉 보세요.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은 무슨 동사? 미래동사. 사 번에 made는 무슨 동사? 사역동사. 안 봐도 몇 번? 사 번. 맞나 확인할까요? 목적보어 찾아보세요. 목적보어 어디 있어요? 어, tell, 그죠? 동사 원형 왔죠. 그러니까 made 사역동사 뒤에 동사 원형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십 번도 자, cross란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얼른 가서 동사를 찾아볼까요? saw 무슨 동사? 지각동사 뒤에 뭐 쓰라고요? 어, 동사 원형이나 ing. 근데 원형이 없죠. 그래서 ing 이 번.
이십일 번 볼게요. 틀린 것은. 자, 우리 일 번에 My uncle entered the room. 자, enter 들어가다 일 때는 뭐라고 했어요? 절대 타동사기 때문에 목적어를 바로 취하죠. 그래서 방에 들어가다 장소 앞에 enter 맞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I object to 있나요? object는 자동사기 때문에 항상 뭐예요? 자전으로 object to 숙어처럼 외우라고 했죠. 맞죠? 자, 삼 번에 she feels 할 때 feel 무슨 동사? 지각동사 뒤에 sorry 부사 되나요? 안 되죠. sorry 형용사 와야 되고. 사 번에 my friend married 있나요? married 얘도 뭐예요? 절대 타동사. 그래서 뒤에 with라는 전치사를 취하면 안 되고 바로 the pianist 목적어 왔죠. 자, 이십이 번 볼게요. My son 끊고요. married 끊었어요. with 맞나요? 어, 아니죠. married 뒤에는 그냥 목적어 바로 취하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 자, 이십삼 번 볼게요. people 다음에 often 부사 괄호 닫고요. seem 이란 동사가 나왔어요. seem 몇 형식 동사였어요? 이 형식. 해석 잘 안 되면 얘를 비동사로 그냥 바꿔서 해석하면 된다 했죠. 그럼 비동사 뒤에 무슨 보어? 형용사 보어. 그쵸? 그래서 angrily 틀렸죠. 그냥 angry. 자, 이십사 번 볼게요. 자, before부터 괄호 해서 어디까지? school까지 닫아주시고. 자, 그가 고등학교에 졸업하기 전에, 우리 졸업하다 graduate는 자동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못 쓰죠. 어떻게? graduate from, 그렇죠. 어, 그래서 from 뒤에 와줘야 되죠. 정답은 일 번. 자, 그 다음에 뒤에 조금 볼게요. He 끊고요. will have to decide까지 끊었어요. 그러면 decide의 목적어가 whether이 나왔죠. whether 요거 명사절이죠. whether부터 네모괄호 해서 끝까지. 자, whether는 뜻이 뭐예요? 뭐뭐인지 아닌지. 그럼 뒤에 or이나 or not을 찾아야 돼요. 자, 찾으셨어요? 어디 있어요? or, get 앞에 or 있죠? 그래서 or 세모 하시고 이건지 저건지 말이죠. 그러면 앞에 볼게요. Whether he continue his studies. 그가 그의 공부를 계속 할 것인지 또는 get a job 있나요? 직장을 얻을 것인지. 자, get하고 우리 병치시켜 볼게요. get은 뭐하고 병치돼요? 그죠? continues. 그쵸? 주어는 똑같이 둘 다 he고 continues s 붙었죠? 그래서 get도 s 붙여요. 그 다음 맨 끝에 있는 afterwards 있나요? 어, 얘 괄호 할게요. 얘는 지금 부사죠. 음, 지금 afterwards, ward라는 말이 붙었다. 그죠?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문장을 보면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아요. 삐리리 나오고 ward 말하는 말이 붙던가 아니면 words 요까지 붙기도 해요. 근데 요 s 붙으나 안 붙으나 똑같아요. 어, 똑같아요. 얘는 어떤 말이냐면 뭐뭐 어, 쪽으로 또는 뭐뭐 어, 향하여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앞에 for를 쓰면 forward 하면 얘는 뭐예요? 앞쪽으로. 반대는요? 어, backward 이렇게 하면 뭐예요? 어, 뒤쪽으로 이렇게 되죠. 어, 그래서 뒤쪽으로. 그 다음에 뭐 서쪽으로 한 다음에 west 붙이면 돼요. westward 하면 서쪽으로. 위로 뭐예요? upward 위쪽으로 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들의 품사가 전부 다 기본 부사가 되고요. 때로는 형용사가 될 수도 있지만 거의 부사예요. 부사란 얘기는 그 문장에서 그냥 뭐예요? 괄호 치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쵸? 치면 된다는 얘기고 예외가 하나 있어요. toward. 음. 얘는 보면 얘도 뭐뭐 어디 어디 방향으로 어디 어느 방향에 to고 얘도 뭐뭐 쪽으로라서 그냥 얘는 어느 어느 쪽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얘의 품사는 전치사예요. 얘만 전치사예요. 전치사란 얘기는 얘 toward 뒤에 뭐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명사. 그래서 얘는 전명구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어, 얘만 전치사. 나머지 전부 다 뭐요? 부사. 자, 그럼 이십오 번 볼게요. Mom 다음에 자, in부터 괄호해서 living room까지 다 듣게요. 그 다음 동사 looks 나왔고요. 이때 so는 매우, 너무라는 부사죠. so 괄호 닫을게요. 그 다음에 seriously 맞나요? 아니죠. look 뒤에 무슨 동사, 아, 무슨 보어? 형용사 보어죠. 지각동사 뒤에 형용사밖에 안 오죠. 그래서 serious까지 와야 되죠. 정답은 이 번. 자, 그 다음 이십육 번. 닥터 최 다음에 끊고요. believe 동사 끊었어요. 그 다음 that부터 네모괄호에서 끝까지 명사절이죠. 자, that 뒤에 주어를 볼게요. These solutions. 자, these 무슨 명사? 복수명사. solutions 맞죠? 끊고요. 동사가 don't seem까지 동사예요. 자, seem은 몇 형식 동사? 이 형식 동사. 뒤에 뭐 와야 돼요? 형용사 와야 되죠. 그래서 feasible, B L E까지 와요. feasible. feasible 이란 형용사는 실행 가능한 이란 형용사예요. 그 다음에 animal 부사니까 괄호 닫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자, 이십칠 번에 보니까 빈칸에 a dog is 비동사 있죠. 비동사 뒤에 무슨 보어? 명사나 형용사 보어죠, 원래. 그래서 여기를 보세요. 이 개는요, 어때요? 형용사가 오려면 그냥 faithful만 와야 돼요. 충성스럽다, 이렇게. 그쵸? 근데 a faithful 이런 건 안 되죠. 형용사 앞에 a 붙이면 안 되죠. 그럼 a가 왔단 얘기는 형용사 쓰고 뭐까지 있어야 된다? 명사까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몇 번? 사 번. 그쵸? 충성스러운 동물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이십팔 번.
자, carry의 형태를 쭉 넣을게요. 음, 빈칸 앞에 him 목적어가 있고, 자, him 앞에 뭐가 있어요? help란 동사가 있죠. 자, help는 제가 어제 준사역 동사라고 해줬어요. 얘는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또 뭐 to가 와도 되고, 그쵸? 외우셔야 되죠. 그래서 to는 없으니까 동사 원형 몇 번? 어, 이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이십구 번에 보니까 sweet and smoothing 이렇게 나왔다. 그죠? 어, 병치시키네요. 그럼 얘가 지금 형용사가 나올지 부사가 나올지 빈칸 앞을 볼게요. 빈칸 앞에 사운드 뭐 있어요? 어, 지각동사 있죠. 지각동사 뒤에 뭐 와요? 형용사 몇 번? 일 번이죠. sweet 형용사면 and 다음에 smoothing도 뭐예요? 형용사 와야 되죠. 그쵸? 자, 그 다음 삼십 번 study를 넣어볼게요. we 끊고요. found 끊었어요. found 원형이 뭐? find죠. 그 다음에 목적어 many students 왔고요. 많은 학생들이 공부하니까 주술관계 성립돼요. 그래서 이 빈칸 자리는 목적 보어 자리예요. 그러면 이때 이 find가 제가 삼형식일 땐 찾다지만 지금은 목적어 목적 보어 다 있는 몇 형식이에요? 오형식이죠. 오형식일 때 얘는 뭐예요? 생각하다, 알게 되다 라는 상태 동사 있었던 거 기억나나요? 근데 제가 별로 안 중요해서 별로 강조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어, find나 keep이나 leave 이런 것들이 상태 동사였어요. 근데 상태 동사 뒤에는 뭐 썼게요? ing 썼죠. 그럼 그냥 이건 몰라도 보세요. 많은 학생들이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인 것을 우리가 뭐예요? 알게 되었다. 지금 하고 있는 중인 거죠. 그래서 몇 번? 사 번 studying 요거 쓰는 거죠. 음, 됐어요. 자, 그러면 그 뒤에 나오는 actual test는 일, 이 장 전체를 통합해서 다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여러분 다시 또 복습 들어가야 됩니다. 일, 이 장 복습하고 actual test 풀고 이렇게 돼야 돼요. 그리고 삼, 사 장은 크게 복습할 게 많진 않죠. 어, 다시 복습하시고 삼, 사 장 뒤에 할 부분은 뭐예요? 문제 풀었던 거 다시 크게 어렵지 않았잖아요. 어, 지우고 풀고 지우고 풀고 어, 요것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그래서 이번 주는 앞에 복습하셔서 지금 actual test를 신중하게 자, 왜냐하면 일, 이 장 뒤에 처음 나오는 이 actual test가 아마 풀기에 제일 어려울 거예요. 어, 그렇게 느껴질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 actual test는 랜덤이죠, 랜덤. 앞에 나왔던 것들이 계속 이렇게 섞여서 나오죠. 지금은 우리가 뭐 수일치면 수일치만 딱 나왔고 병치면 병치 문제만 딱 나왔는데 얘는 랜덤이에요. 어, 그쵸? 그래서 앞에 공부해서 랜덤으로 얘를 잘 풀어보시고 뒤에 우리 풀었던 거는 전부 어떻게 하라고요? 지우고 풀고 지우고 풀고 반복하셔서 이번 주도 공부 열심히 해오셔야지 다음 주에 이제 태하고 시제하고 또 들어가요. 아시겠죠? 자, 결석하시면 안 되시고요. 제가 다음 주 테스트 뭐예요? 동사의 삼 단 변화 반드시 정확하게 꼭 외워오세요. 아시겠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